지금 계속 낚시를 하고 있고요. 조금만 의심스러우면 일단 바로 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판단은 릴에서 해줄 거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한 번씩. 없는 것 같고요. 계속 한 번씩 조금 뭔가 묵직한 느낌이 든다거나 아니면 라인이 조금 이상하다거나 아니면 로드의 팁이 좀 이게 조류 때문에 이제 흔들흔들 거리는 거하고 다른 움직임을 보일 때 제가 한번 다시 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동 챔질을 다시 on 시켜 놓은 상황이고요. 좀만 이상하면 그냥 한번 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테스트이기 때문에. 네, 작동을 했고요. 걸려 있습니다. 걸려 있고요. 갑오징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힘을 갑자기 빡 쓰는 게 약간 한칠 수도 있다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하는데요. 일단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챔질 기능의 가장 큰 장점은 이거예요. 내가 좀 애매하다, 아리까다. 그래서 얘를 챈 다음에 얘를 랜딩을 어떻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할 때 이 전동릴이 라인 사출되는 걸 보고 알아서 감아줄 겁니다. 정말 저는 혁신적인 기능이라고 생각하고 특히 낚시를 처음 접하는 초보 조사님들에게는 더욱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확신이 없어도 됩니다. 알아서 카이젠 전동릴이 알아서 랜딩까지 다 이끌어 줄 거기 때문에 정말 핵심적인 기능입니다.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네, 배전 위치에서 자동 챔질 기능은 알아서 정지를 하게 됩니다. 정지를 했고요. 네, 아래쪽 한번 찍어주세요. 네, 갑오징어 올라왔습니다. 올리겠습니다. 네, 자, 올라왔고요. 자동 챔질 기능으로 올라온 갑오징어입니다.